한국어와 영어의 가장 큰 차이점. 우리 한국어는 동사 중심의 언어야. 우리 한국어는 먹다, 마시다, 자다, 눕다, 걷다, 뭐 공부하다, 운동하다, 뭐 이런 식으로 어쨌든 우리 한국어는 동사 중심의 언어입니다. 반면 영어는 changes, corrections, revisions, updates, upgrades. 여러분, 항상 접미사 붙일 때 y는 i로 고쳐. Modifications, improvements, repairs, renovations, alterations. 여러분, 영어는 명사 중심의 언어야. 동사를 그냥 그대로 동사로 쓰기보다는 명사로 잘 씁니다. 영어라는 언어 자체가 명사 중심의 언어거든. 그래서 일단 이 명사로 쓰는 걸 좋아합니다. 근데 명사를 다시 동사처럼 쓰고 싶잖아. 그러면 make를 붙여. 그리고 이렇게 수정하고 고치는 거는 전부 다 to 붙여. To something. 미국 사람들은 말할 때 이렇게 명사 중심으로 말하는 거 좋아해. Make changes to something. Make corrections to something. Make modifications to something. Make updates to something. Make upgrades to something. 이런 식이야. Make repairs to something. 뭐 something을 수정하다. Something을 고치다. 이게 한국어랑 영어의 큰 차이점이야. 한국어는 그냥 동사를 그냥 동사 자체로 써버리는데 영어는 일단 명사 중심의 언어라서 명사를 먼저 쓰려고 하고 그 명사를 다시 동사처럼 쓰려고 또 make를 붙이는 거야. 그래서 우리가 맨날 막 make an order 주문하다, make a reservation 예약하다, 막 그런 식이잖아. 내 말 이해하고 있지? 여러분, 저거 머릿속에 집어넣고 119번 다시 봐. 이제 119번 눈에 들어와. 119번은 지금 엘리베이터 고장났죠? 엘리베이터 고장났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? 수리해야지. 더 좋은 방향으로 고쳐야 되잖아. 내용 이해하고 있어? 그러니까 119번은 원래 make, 야, 원래 이 문제는 repairs 넣기 문제가 제일 좋아. 맞죠? 이 문제는 원래 make repairs to the elevators. 엘리베이터들 make repairs to 수리하다. 근데 repairs 대신에 upgrade 넣은 거야.
맞죠? 좀 더 좋은 엘리베이터로 교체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기존의 엘리베이터를 뭐 보수 정비해가지고 수리해가지고 좀 더 좋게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잖아. 여러분, 119번 내용 봐. 엘리베이터 고장나서 좀 더 좋게 좋은 방향으로 개선할 것입니다. 업그레이드 시킬 것입니다. 됐지? 엘리베이터 고장난 거 고친다 그 말이야.